예, 안녕하십니까. 유강열과 친구들 공예의 재구성 전시 기획을 맡은 국립현대미술관 윤소림 학예연구사입니다. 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 전시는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 이 전시실에서 진행이 되고요. 2020년 10월 15일부터 2021년 2월 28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께서는 유강열이라는 인물을 잘 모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유강열은 염색과 판화, 그리고 디자인과 인테리어 영역을 넘나들면서 다양한 예술 분야의 현대공예의 발전을 이끈 공예가입니다. 또한 교육자이자 기획자로서 우리나라 현대공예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끌기도 했는데요. 이번 전시에서는 유강열의 다양한 작품 세계와 더불어서 그와 동행했던 친구와 제자들의 활동을 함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1950년대에서 70년대에 걸쳐 우리나라의 조형예술 세계와 현대공예가 어떻게 전개되고 펼쳐졌는지 조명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전시장을 둘러보도록 할까요? 이 나전칠기 일주반은 김복룡 작가의 작품입니다. 당시 나전칠기는 주요 인사들이나 미군들에게 인기가 많은 공예품이었는데요. 나전칠기의 대가였던 김복룡 작가는 한국전쟁이 발발하고 고향인 통영으로 이동하여 유강열 작가를 만나게 됩니다. 둘이 함께 경상남도 나전칠기 기술원 강습소를 설립하고요. 김복룡 작가는 기술교육을, 유강열 작가는 조형교육을 맡아서 창작 역량을 갖춘 나전칠기 공예가들을 배출하였습니다. 나전칠기는 옷칠을 한 나무판 위에 잘 다듬은 조개 껍데기를 붙여서 다시 칠을 하는 공예입니다. 그리고 일주반은 다리가 하나로 붙어있는 상을 뜻합니다. 여기 상 가운데를 보시면 무궁화 문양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한국 민족의 상징을 문양화하여 한국 전통을 계승하고자 하는 작가의 의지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복룡 작가의 나전칠기 일주반을 보셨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다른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여기 비녀와 물고기 담뱃대가 있는데요. 강습소에서 제작된 수출용으로 만든 샘플입니다.
1950년대에 한국 전쟁이 일어났지만 당시에 한국성을 알리고자 하는 수출용 상품들이 제작이 되었는데요. 전쟁으로 피폐해진 물자들을 복구하기 위한 하나의 노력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중섭 작가의 작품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경상남도 나전칠기 기술원 강습소에서 강사로 활약한 사람들 중에 이중섭 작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유강열 작가는 부산에 머물던 이중섭 작가를 통영으로 불러 작업 공간을 제공해 주었는데요. 1952년부터 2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이지만 작가의 대표적인 작품이 이 기간에 제작되었습니다. 여기 이 아이들이라는 은지화 작품은 통영에서 제작된 작품이라고는 여겨지지 않지만 당시 이중섭 작가의 관심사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가족과 떨어져 지내는 그리운 마음을 화면에 담아 4명의 소년들이 서로를 붙잡은 채 뒤엉켜 놀고 있어 마치 하나로 연결된 듯이 보입니다. 은지화는 날카로운 도구로 윤곽선을 그리고 그 선 위에 어두운 물감을 바른 뒤 솜이나 헝겊으로 닦아내면서 표현합니다. 이 과정은 고려의 상감청자 기법이나 나전칠기의 일례의 과정 기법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중섭과 같은 공간에서 작업했던 유강열 작가는 이 시기에 주로 목판화와 염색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작품 정물은 이중섭의 은지화처럼 자유로운 선을 화면에 담았는데요. 굵고 대담한 선들과 민화에서 수복강령을 발할 때 등장하는 물고기, 그리고 황색과 붉은 색조의 담채색은 전통적인 한국화적 표현과 새롭게 변화해가는 현대회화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1950년대에 유강열 작가와 연대했던 다른 작가들의 작품을 만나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이 작품은 한묵 작가의 작품입니다. 태양의 도시 낙조라는 작품은 1950년대의 한묵 작가의 대표적인 작품인데요. 유강열은 여러 모더니즘을 지향하는 작가들과 활발하게 교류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한묵 작가를 비롯해서 김환기, 장욱진, 박고석 작가를 들 수 있습니다. 이들 작가들이 펼친 서구 회화 양식의 흡수와 작가의 창작적 변용 과정들은 서로 간에 영향을 주면서 함께 전시활동을 활발하게 펼칩니다. 유강열 작가가 염색 공예가로 활동하면서도 나중에 판화가로서 국내외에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었던 발판은 이들과의 교류가 크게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김환기 그리고 최순우와 함께 어떤 식으로 교류를 하고 작품 활동을 함께 진행을 해왔는지 이번 전시의 아카이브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 저와 함께 보시게 될 작품은 한국조형문화연구소에서 제작된 작품들입니다. 한국공예의 중흥과 판화미술의 발전을 목표로 1954년 국립박물관 부설기관으로 한국조형문화연구소가 설립이 됩니다. 예, 여기 보시는 이 작품들은요, 그 시절에 제작된 제목 미상의 유강열 작가의 판화입니다. 이 목판화 시리즈는 한지 위에 제작된 것이 특징입니다. 당시 한국 실정에 걸맞는 작품의 대중적인 확산을 위해 작가는 한지를 적극적으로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여러 장 찍어낼 수 있는 판화의 복수성을 활용해서 판화를 작품으로서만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연화장이나 달력으로 활용하는 방식을 보여주었습니다. 민화나 설화에서 등장하는 친숙한 동물, 식물들로 구성되는 이 판화 시리즈는 대중과 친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의 아카이브를 통해서 유강열 작가의 판화가 어떻게 카드로 만들어져 있는지도 함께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카드는요, 1950년대에 유강열 작가가 직접 판화를 찍으셨고, 그리고 그 작고하신 이후에 아내이신 장정순 여사께서 새해 신년 인사를 쓴 카드입니다. 여기 유강열 작가의 풍경이라는 작품은 미국에서 제작된 작품입니다. 유강열과 정규 작가는 록펠러 재단의 지원을 받고 미국으로 1년 동안 유학을 갑니다. 1년이라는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당시 해외 유학은 엄청난 기회였는데요. 유강열 작가는 뉴욕 대학과 프랫 현대 그래픽 아트 센터에서 새로운 판화 기법을 배웁니다. 에칭, 아쿠아틴트, 석판화, 실크스크린 등의 제작 기법을 새로 배우는데요. 특히 이 풍경 작품에서의 등장하는 산수화의 자연물, 동물들 이런 부분들이 한국화적 정서를 담고 있으면서도 동판화의 선이나 면처리 등은 서구에서 새롭게 흡수한 조형 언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주로 목판화가 있었던 한국에서 유강열 작가의 이 시기의 에칭 판화는 작품으로서 초창기의 새로운 기법의 판화로 기록됩니다.
네, 유강열 작가는 귀국 이후에 대학 공예학과장으로서 공예학과를 이끌어가게 됩니다. 당시 국내 대학에서 공예과들이 속속들이 생겨나면서 유강열 작가뿐만 아니라 1세대 유학 공예가들이 각 대학의 공예과 교수가 되고 현대공예의 기틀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유강열 작가의 경우에는 공예과 수업에서 크게 두 가지 중점을 두었는데요. 하나는 전통의 현대적 계승과 다른 하나는 사회 산업 상황을 반영한 디자인적 능력의 개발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1960년대 유강열 작가가 디자인과 공예를 어떻게 융합을 해나가는지 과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 경제 부흥과 수출 증대에 힘썼던 시대였고 한국 고유의 디자인 생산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국가적으로 디자인 진흥 프로젝트들이 생겨났습니다. 미술에서 국전이 있었다면 디자인계에서는 대한민국 상공전람회가 발족되었습니다. 유강열 작가는 이러한 기획에 참여하면서 공예와 디자인의 가능성을 실험했는데요. 구성은 초대 작가로서 상공미전에 출품된 작품입니다. 판화에서도 사용하는 실크스크린 기법을 활용하여 스카프 용도로 제작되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명료한 조형성은 당시 디자인 경향을 엿볼 수 있게 합니다. 네, 그럼 다음 작품을 만나보러 가시겠습니다. 최승천 작가는 우리나라 목공예 1세대를 대표하는 작가입니다. 1974년 한국공예가회를 결성해서 한국공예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를 했고요. 이 작가는 1970년에서 75년까지 한국포장디자인센터의 실장직을 맡았습니다. 그때 한국 지역 발전을 위한 신규 토산품 디자인 연구개발 프로젝트가 진행됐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촛대 작품은 이 프로젝트로 디자인되었고요. 촛대 장식에는 한국적인 정서를 반영한 모티브들이 사용되어서 태극 문양이나 꽃, 나무, 새들이 장식되었습니다. 디자인은 1975년에 완성되었고 실물은 2000년도에 제작되었습니다. 수출 진흥이라는 목표를 가진 한국디자인포장센터의 취지에 맞으면서도 공예 작가로서의 정체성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예, 그럼 다음으로 백태원 작가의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작품의 작가는 백태원 작가입니다. 현대 나전칠기 공예 분야의 선구자로 활발한 활동을 전개해 왔습니다. 새로운 감각과 디자인으로 전통공예를 현대화하는 그의 노력은 머릿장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머릿장은 머리맡에 놓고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장식장을 뜻합니다. 장식장의 앞부분을 보시면 둥근 원형의 색면들이 입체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1960년대에 제작되는 가전제품의 부품인 TV 수상기 형태를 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가구들은 실내 인테리어의 한 요소로 역할했습니다. 백태원 작가는 청와대나 호텔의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공간에 어우러지는 가구 제품을 제작하여 디자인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네, 유강열 작가는 1960년대에 시작해서 70년대에 집중적으로 고미술품을 수집하게 됩니다. 그가 수집했던 고미술품은 조선시대의 분청사기나 아니면 백자, 아니면 신라시대의 토기, 그리고 이제 생활용품에서 사용되었던 자수들이나 그리고 광복 이후에 제작된 촛대, 그리고 나전칠기 등의 수집품들을 광범위하게 수집합니다. 작가는 주변 예술인들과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본인이 모은 수집품들을 감상을 하고 그리고 작품에 직접적으로 활용하였습니다. 특히 여기 보이시는 이 화조도는 팔폭 병풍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꿩, 원앙, 봉황 등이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나무, 식물들과 함께 배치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화조도의 강렬하면서도 조화로운 색깔들이 돋보입니다. 유강열 작가의 작고전 마지막 염색 작품인 작품 A, 작품 B나 또 이영순 작가의 실첩 시리즈는 화조도와 같은 민화의 특성을 현대화하여 공예 작품으로 만들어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1970년대 유강열 작가는 당시 국가주도 건축을 주도했던 김수근이나 김중업 건축가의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건축 실내 장식을 진행하였는데요. 국회의사당, 현재 민속박물관 자리인 국립중앙박물관, 그리고 어린이대공원 교양관 등 큰 건축 장식을 맡아서 남철균, 곽대웅, 정담순 등 제자들과 함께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밀레니엄 시대 이후에 대부분 당시 완성된 장식들은 이미 없어졌는데요. 지금 보고 있는 이 공간은요, 지금 현재까지도 남아있는 국회의사당 내부의 실내 장식입니다. 현관 로비나 본회의장 현관, 휴게공간 옆에 파티션에서 십장생 고건축물 창살 무늬 등의 한국의 전통적 모티프를 적극 사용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대리석이나 나무, 금속, 그리고 타일 등 공예 재료가 확장되어 사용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유강열 작가의 정물 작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전시실에 들어오시면 제일 처음 만나보실 수 있는 작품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 정물 작품은 1976년 유강열 작가의 심장마비로 인한 급작스런 사망한 해에 제작되었습니다. 작가 말년의 판화 작품에서 유강열 작가의 공예적인 개념과 조형 정신이 잘 드러나 있는데요. 색색의 과일을 담은 흰 그릇은 작가가 수집한 백자 제기의 형태입니다. 강렬한 검은 바탕에 원색의 꽃과 과일들이 색채 대비를 이루면서 긴장감을 만들어냅니다. 한국 전통미를 가진 도자기나 민화에서 찾을 수 있는 원시적인 건강미를 계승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현대적 재료 사용이나 조형적 표현은 작가의 예술세계가 결집되어 보여집니다. 예, 이제까지 저와 함께 유강열과 친구들 공예의 재구성 전시를 관람하셨습니다. 유강열 작가는 구성과 인간이라는 글을 집필했는데요. 여기에서 구성이란 단지 기술만이 아니라 인간의 상상력을 유기적으로 조화시키는 예술 행위를 뜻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작품들을 통해 넓은 범위로 해석될 수 있는 공예와 조형예술, 사회와의 관계 속에서 구성이 어떻게 작용되었는지 조명하였습니다. 유강열 작가와 그와 함께 연대했던 예술인들의 실천력 그리고 창조력을 바라보면서 현재 우리가 사회와 어떻게 조응하고 관계를 맺을 수 있는지 바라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마련됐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